부장강한 사동님, 오큐리님, 동그리님, 팬더팡님, 눈누야님, 홍콩국이님 어서 오십시오. 와이제이에이치님, 독도주민님, 김용범님, 히데히데님, 진짱님, 똥손이 동이아빠님, 이미숙님, 프라우스님, 호호만두님 어서 오십시오. 라파엘파크님, 선샤인 오에스피와이제이님, 좋은찰드님, 보수동 나무할배님, 박미선님, 너를 보고 있다님, 화팅님, 김영수님, 고엘리님, 더티씨님, 지펠제트님, 고양고양이님, 김윤정님, 독고탕님, 트윈스님, 백명훈님 어서 오십시오. 다시 시장님, 천승기님, 긍정이님, 엘벤님, 아유, 제 건강기원 감사합니다. 네. 김준수님, 우형준님, 주황색 볼펜님, 어제 저널리즘 M. 예. 아, 저는 그 전날 방송을 못 보고 가가지고 처음에 이 상황 파악하느라고 좀. 김경희님, 예. 골든냉이님, 경란님, 욤욤님, 동경님, 최창식님, 동현님, 엘베님, 저의 월요일 공포증, 아유, 예, 감사합니다. 예. 아, 진 농담이 아니고 진짜로 저는 월요일마다 올해 유난히 사건 사고가 많아가지고 월요 공포증이 좀 있습니다. 에피크로스님, 존오님, 봄봄향기님, 러브렉스님, 미스터 락커님, 쓰리드래곤 킴님, 퍼렁이님, 넥서스제로님, 에스헌터님 어서 오십시오. 개구리 눈깔 사탕님, 완에리님, 한이님, 하늘보리님, 크리스티나리님, 조지아에 구금되었던 분들, 예, 그렇습니다. 아유, 크리스티나리님도 고생하셨습니다. 예. 옥상황제님, 김진수님, 풀오름달님, 어이구, 예, 유석영님, 이명탁님, 최고야님, 케이먼님, 인현님 어서 오십시오. 예, 이 시간에 항상 방송하고 있습니다. 박영민님, 아, 퍼렁이님 뭐 있었던 게 아니고요. 올해 유독 월요일에 제가 좀 <laughs> 설레나님, 예, 반찬 걱정마님, 비행소녀님, 쭈님, 하늘지기님, 한순동 사랑아리님, 사랑디엔이별님, 아이고, 저, 저, 저. 겸손하고 싶은 조국님 어서 오십시오. 뚜리둥절님, 예, 희대희대님, 아이 뭐 그럴 수 있습니다. 예. 케이먼님 오늘이 금요일인 줄도 몰랐다고. 아이고. 서병욱님, 이놈의 자석님, 우리는님, 배째님, 동대문 꿀주먹님, 신고우님, 밥하기 싫은 여자님 어서 오십시오. 편의점 야간 사장님, 리카님, 손민수 에스엠에스티비님, 김지영님, 사피엔스님, 진도고미님, 예, 어서 오십시오. 소바니님, 비케이님, 김자정님, 골목여행자님 어서 오십시오. 콩이마님, 에이치정킴님, 윤원주일일님, 더울 때 에어컨 좀 틀지마님 어서 오십시오. 꼬미무님, 이영규님, 이명희님, 제라우스님, 네온사랑님, 한그루님, 고운맘님도 어서 오시고요. 숙부쟁이님, 좋아요 누르고 왔다고 감사합니다. 태콘부인님, 윤꽁주님, 김지영님, 한우기님, 좋아요 백오 등, 저스티스님 어서 오십시오. 찐코스모스님, 자다 깼다고, 아이고. 총재산 오십원님 어서 오십시오. 이영규님, 예. 이경수님, 코시리님 어서 오십시오. 예? 연골주사 부작용으로 입원하셨다가 삼 일 만에 퇴원한다고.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아이고, 참. 아유, 주변에 아프신 분들이 많아서. 레지나님, 예. 애덜아빠님, 서정재님 어서 오십시오. 아이고, 아이고. 고글라라님 어서 오십시오. 예. 알씨에스 프라울님, 내일은 한량님, 낮잠 자는 삼색이님, 소영아님 어서 오십시오. 맞죠? 예. 공공가지님, 예. 문신자님, 하루살이의 꿈님, 예. 윤공주님, 아이고 잠깐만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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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올라갔다. 윤공주님, 옆에 존트럭 잘타님, 낙슈오빠님, 주바라기님, 상촌님, 라키님, 짱가 이오공일님, 목동아재님 어서 오십시오. 에이미님, 꽃비님, 울프가님, 이영규님, 리리님, 베니골드님, 예. 소확행 여사님, 아, 조금 더 치료를 받긴 받아야 되는데요. 아, 많이 좋아졌습니다. 예. 도토리님, 럭키스타님, 알리미 개토리님, 야간 근무, 아이고 고생 많으십니다. 예. 악세사리 임님, 어서 오십시오. 럭키스타님, 아이고. 시지프스 빈센조님, 춘식이님, 이은영님, 유저씨님, 알렉스님, 오성산업님께서 띵족도 가입을 연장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코트님, 칸초님, 강산고사님, 박명숙님, 마담케이님, 해결사서리님, 뉴질볼장수님, 봄날님, 비봉사님, 서창홍길동님, 항상항상님 어서 오십시오. 인비저블 시리즈님, 할릴헤라님도 어서 오시고요. 벌써 금요일이 됐습니다. 네. 나그리고님도 어서 오십시오. 김경호님, 바세리님 어서 오십시오. 에이치케이리님, 더 밀풍베이커리님, 홍영환티비님 어서 오십시오. 고은영님, 아, 시사뉴스를 이제 다시 좀 듣기로 하셨다고. 아유, 예. 근데 가끔 좀 쉬셔도 돼요. 우성건티비님, 선녀와 나누꾸님, 아유, 예. 우유님, 백봉이 오빠야님, 이재춘님, 항상항상님, 여중원님 어서 오십시오. 네. 미라님 어서 오시고요. 서은미님, 네, 어서 오십시오. 삼백 명님도 어서 오시고요. 맙소사님, 출근 중 귀팅한다고. 와, 진짜 일찍 출근하시네요. 지금 여섯 시인데. 예. 엘벤님, 한 시간 동안 인사만 해도, 아, 그럼요. 이게 되게 재밌습니다. 이렇게 막 인사하면서 막 잡담해도 되게 재밌어요. 로얄퀸님, 그런 거 한번 할까요? 언제 한번? 네. 소망이님, 칼잡이님, 이레이님, 김김다리님, 강과바다님, 블루라고님, 흐르는 강물님, 진올사 아쿠아리움님 어서 오십시오. 장동열님, 이채민님, 파란갈매기님, 달콩이님, 푸른새벽님, 권선희님, 헤야이님, 이상윤님, 예, 율리아님, 화산불님, 동해바다님, 꿈꾸는 제니님, 김국주님, 몽지주야 마루님, 저스티스님, 호주 일곱 시라고. 아이고. 예. 카타리나님, 어머니 위암 오 년 완치 후 일 년 정기검사 받으러 간다고. 아이고, 예. 아, 별일 없을 겁니다. 예. 쇼님, 놀이치료사 신만성님, 노순경님, 버물리님, 말랑포비님, 화비님, 아이고. 구름속을 거닐달님, 김기현님, 얌얌님, 기랭복님, 두루미술님, 장일환님, 한용길님 어서 오십시오. 토토로님, 제이에이치엔님인가요? 제이헨님인가요? 아무튼 조깅 중 듣고 있다고 휴가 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이매너리님, 유명한 토리구슬님, 개판이네 티비님, <laughs> 개판이네 티비님, 아 예. 술만 먹으면 개님, 상화님, 커피 한 스푼님, 우유님, 박형광님, 박형관님 어서 오십시오. 뉴욕에서 인사드린다고. 박흥관님인가요? 예. 토리맘님, 토리맘님. 마리맘님은 재수생 엄마인데 재수생 걱정보다 나라 걱정이 돼야 된다고. 아유, 예. 아이고. 동해나 한국회님, 정영희님, 씨에이치님, 이없음님, 럭서리님, 웰컴님. 양콩이 자고 있습니다. 양콩이가 요즘 새벽에 많이 자요. 예. 남이명진님, 최훈주님, 국사무쌍님, 유다야 신디님, 지켜볼 것 지지할 것님, 텍사스 A님, 텍사스에서 인사드린다고. 아유, 감사합니다. 치순맘님, 생각하는 꿈이 미래다님, 정용롱님, 인비저블 시리즈 아님, 펀, 펀티, 이거 어떻게 읽어야 되나요? 예, 아유, 소문자는 진짜 잘 안 보여가지고 아무튼 영어로 아이디 가진 분 어서 오십시오. 제이파차님, 태국에서 잘 듣고 있다고. 아유, 감사합니다. 정성애님, 이희경님, 예, 깡통님, 홀로 걸어서님, 이진님, 아이고 또 올라갔네. 후쿠오카에서 인사드린다는 김, 아이고, 예. 아무튼 어서 오십시오. 이태, 이태메태님, 행복한 써니님, 행복님, 제시키 알바님, 슈크림님, 김미영님, 미스터 홀트님, 미미킴님, 길행복님, 윤명환님, 이상권님 어서 오십시오. 이무재님, 온더로드님, 잘 보고, 아유 감사합니다. 벤츠님, 맛똑바로서님, 김영수님, 도피오님 어서 오십시오. 정동주님, 앤디킴님, 하얀부추님. 아유, 또 갑자기 훅 올라가면 씨에스장님, 디에스오에이치 투투님 어서 오십시오. 예. 건의 없담님, 진짜 대한민국님, 준님, 노란님, 도희님, 김영준님, 보리타장님, 박규환님, 고양이 가득한 집님, 장혜피님, 어, 그러게요. 히데히데님, 클라라 광님이 안 보이시네. 데이비드 스파이더 슈퍼하루님 어서 오십시오. 제이에스킴님, 주성자님, 진도고민님, 아유 감사합니다. 예, 에이치엠드무님, 이유님, 에스테르님, 아 버퍼인가요? 아이고, 텐 라이터님, 아유 감사합니다. 제이비킴님, 노랑꽃님, 크리스타케이님, 아유 오 분이라고. 예, 푸른범님, 블루엔씨님, 김용호님까지 인사를 하고 이천이십오 년 자, 구월 십이일 금요일입니다. 자, 오늘도 뉴스가 많습니다. 한국인 노동자 구금됐던, 예, 구금된 지 칠 일 만에 오늘 한국에 옵니다.
아, 참, 예, 어제 이재명 대통령도 언급을 했지만, 아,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입니다. 한국인 삼백십육 명 하고요. 어, 외국 국적 노동자 열네 명, 중국이 열 명, 일본이 세 명, 인도네시아 한 명, 요렇게 삼백삼십 명 전 세계에 탑승했고 지금 오고 있습니다. 구금됐던 한국인 가운데 현지에는 한 명이 남기로 했습니다. 미국 연, 영주권을 신청을 한 것으로 지금 전해지고 있고요. 그리고 구금 상태에서 이민 관련 재판 등 법적 절차를 진행을 할 것으로 일단 보입니다. 지금 오고 있고 한국 시각으로 아마 오늘 오후 세 시쯤에 인천공항으로 예, 도착을 한다라는 지금 보도가 많이 나오고 있고요. 아유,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예. 아, 그리고 뭐 어찌됐든 지금 일단 사태가 잘 마무리가 됐지 않습니까? 아, 근데 뭐 어제 이재명 대통령도 언급을 했고 조금 뒤에 간단하게 좀 소개를 해드리겠지만, 예, 분명하게 좀 짚어야 될 게 있습니다. 군사작전 벌이듯이 급습을 했잖아요. 그리고 수백 명의 노동자를 쇠사슬로 묶어 끌고 갔었는데 이게 적법한 것이었나? 이거는 꼭 한번 예, 따져야 됩니다. 특수장비 설치를 맡은 기술 인력들, 특히 이분들은 규정대로 비자를 받아서 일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끌려갔고 그리고 구금시설에 갇혔거든요. 어, 이 부분은 반드시 저는 책임을 물어야 된다라고 봐요. 그러니까 막 한꺼번에 막 일괄적으로 다 지금 아마, 아마도 이투 비자 이쪽, 뭐 비원, 비투 비자 이쪽, 그래서 어이 이쪽, 예, 뭐 이렇게 지금, 어, 단속을 했다는 얘기가 지금 많거든요. 그러니까 단기 상용 비자잖아요. 비원 비자 같은 경우에는. 예, 그러니까 러프하게 보면 취업이 안 되는데 비원 비자만을 갖고 있다는 이유로 소명 절차 없이 줄줄이 수갑 채워가지고 쇠사슬로 묶어서 구금시켰거든요. 근데 비원 비자를 가지고 있는 모든 사람이 그러면 위법인 거냐? 아닙니다. 비원 비자를 심사해서 발급하는 곳이 미 국무부인데 미 국무부 지침을 보면은요, 외국산 장비를 납품을 하면서 설치, 가동, 수리하거나 이를 대행할 미국 노동자를 훈련시킬 때 비원 비자를 발급할 수 있다라고 미 국무부 지침에 정확하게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비원 비자를 가진 우리 한국인 노동자가 단순히 공장에 있었다는 이유만으로 불법이 될 수가 없습니다. 미 국무부 지침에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한국인 엔지니어 기술자 상당수가 비원 비자를 적법하게 발급을 받아가지고요. 미국이 니네들이 지어달라는 공장 건설에 투입이 된 거기 때문에 저는 야 이거 정말 이게 미국 같았으면 바로 소송 들어갑니다. 이거 단속 벌였던 그 요원들이나 미 정부를 상대로. 실제로 배터리 공장에 들어갈 첨단 장비들 같은 경우에는요. 제조업체가 아니면은 다루는 게 불가능합니다. 미국 현지인들 이거 못 다뤄요. 그래서 판매 계약 때부터 설치와 운영을 맡기로 하고 비자를 받았습니다. 비원 비자를. 엄청나게 오버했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심지어 한 협력사 여성 프로게이머 같은 경우는 아, 여성 프로게이머가 아니라 여성 프로그래머입니다. 예. 계측 제어 장비의 설치를 맡았거든요. 비원 비자로 합법적으로 발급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할 수 있어요. 비원 비자로. 자, 그래서 그 공장에서 일을 하다가 이번에 케이블 타이에 묶여가지고 구금됐습니다. 이거 누가 책임질 거야, 이거. 그래서 이 여성 프로그래머를 미국의 이민국 심사관이 심사를 할 거 아닙니까? 당신은 이민법 위반이 아닌데 왜 잡혀왔냐. 이렇게까지 얘기를 했을 정도입니다. 와, 정말. 그래서 동맹이고 나발이고 간에 지금, 예, 이건 이 부분은 반드시 짚어야 되는 거고요. 예. 저는 사과를 받아내야 된다라고 봅니다. 지금 어떻게든 우리 정부가 노력을 해가지고 사태를 잘 매듭을 좀 짓긴 했습니다만, 예. 이거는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될 사안입니다. 그런 생각이 좀 들고요. 관련해서 어제 이재명 대통령이 취임 백 일 기자회견을 했지 않습니까? 거기서도 엄청나게 저는 불만을 쏟아낸 거라고 보거든요.